안녕하세요. 제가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기타를 치고 있는데요. 아직 레슨을 두 번밖에 받지 못해서 아직 왕초보 수준입니다. 제가 배운 거를 간략히 말씀드리면 A코드와 E코드 그리고 도레미파솔라시도 음 4개입니다. 그럼 저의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코드는 A 코드입니다. 그리고 E 코드입니다. 그리고 C 코드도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소리는 잘 안 나요. 그리고 D 코드도 알긴 아는데 소리가 안 나요. 다음 주에 새로운 노래를 배우게 되면 그때 기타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